안녕, 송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예쁜 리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옛날에 접었던 리본이랑 접는 방법은 비슷한데 여기 이 리본은 형태만 조금 다르게 접어봤거든요. 자, 이렇게 이런 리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과 가위, 풀이 필요해요. 먼저 자기가 하고 싶은 색깔을 위에다 두고 이렇게 위로 향하게 두고 접어주세요. 자, 먼저 반을 접어주세요. 반을 접고 또 한 번 더 반을 접어주세요. 접고 이거를 펼쳐주세요. 펼쳐서 이 선이 여기 중심에 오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한번 접고, 자, 뒤집어서 이 선이 여기 중심에 오게 한번 접어주세요. 자, 지금 사각 주머니 접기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접고 이 삼각형을 이렇게 벌려서 이 모서리와 이 모서리가 만나게 이렇게 접어주면 사각 주머니 접기가 된답니다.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이 부분, 붙어있는 부분 여기를 한 조금 여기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 이렇게 접고 이걸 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펼쳐주세요. 펼쳐서 여기 이 네모로 접힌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을 이렇게 접고 이거를 이 사각을 안으로 넣으면서 또 넣으면서 사각 주머니 접기 하는 거예요. 그대로 그대로 사각 주머니 접기가 이렇게 안으로 넣으면서 안에 넣었죠? 넣고 사각 주머니 접기를 했어요. 그럼 이런 모양이 돼요. 이 모양에서 이 선이 여기 중심에 오게 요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 선이 여기 중심에 오게 요렇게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뒤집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선이 여기랑 만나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 선이 여기랑 만나게 이렇게 접고, 자, 그리고 이 안에를 이렇게 펼쳐주세요. 펼치면 이런 모양 돼요. 이런 모양. 이렇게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걸 뒤집어서, 자, 여기를 잘라줄 거예요. 어디를? 이 선을. 자, 보세요. 여기 접혀있던 요 선을 요 선을 잘라줄 거예요. 자, 어디? 이렇게 보면은 접었던 요 선, 여기 요 선을 잘라줄게요. 자, 저는 칼을 이용할게요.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 잘라줍니다. 여러분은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모두 잘랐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돼 있는 이 부분을 여기 이 장을 요, 요렇게 놓고 요거를 요렇게 넘겨줄 거예요. 여기 풀칠을 할 거거든요. 자, 리본 끈이 되는 이 부분에 풀칠을 해주세요. 자, 이 전체 전체 풀칠을 해줍니다. 자, 자, 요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 중심, 중심선이 있죠? 이 여기 있는 이 윗장을 여기를 이렇게 풀을 발라주세요. 풀을 바르고, 그리고 요거를 이 장을 여기에 이렇게 넘겨줍니다. 넘겨서 이 두 장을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였죠? 자, 그리고 보세요. 이 선이 여기 중심에 오게 살짝만 접는 거예요. 살짝. 자, 중심에 표시 이렇게 중심선. 자, 여기도 마찬가지. 이 모서리가 여기 중심에 오게 이렇게 살짝 표시, 표시선 됐죠? 이 모서리가, 그럼 이 모서리가 여기, 여기 중심에서 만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이 모서리가 여기랑 만나게 이렇게 접고, 그리고 이거를 위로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세요. 그리고 이 모서리가 여기랑 여기 중심에서 만나게 여기도 이렇게 접고, 여기도 여기랑 만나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이 중심을 잘라주세요. 가위로 이 중심을 잘랐어요. 자, 그럼 이렇게 놓고, 자, 보세요. 요, 요 선이, 이 선이 이 선을 따라서 일직선으로 내려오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 선이 요 선, 잘린 요 선을 따라서 일직선으로, 일직선으로 내려오게 요렇게 접고, 그리고 여기 모서리와 여기 요 지점까지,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 그러니까 요렇게 접어줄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접어줄 거예요. 자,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도 그러면 이 선이 이 선이랑 이 선이랑 일직선이 되게, 일직선이 되게 내려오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일직선이 되게 접었죠? 그리고 여기, 여기서부터 요렇게 여기, 여기를 지나가게 요 리본 끈을 요렇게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 모서리가 여기 중심에 오게 요렇게 접어주면 돼요. 근데 이걸 꾹 눌러도 되고 이렇게 봉긋하게 해도 되고, 이렇게 살짝 꾹 누르는 것보다 이렇게 살짝 떠 있는 게 예쁘겠죠? 자, 이거를 요렇게 붙여줄 거예요. 자, 보세요. 이제 풀칠을 해볼게요. 풀칠 여기, 여기만 하면 안 되고 여기 이 반쯤 요렇게 여기 반쯤 붙게 해주세요. 여기 풀칠을 이 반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 리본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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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긋하게 이렇게 이렇게 붙였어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놔두셔도 되고 이렇게 예쁘게 리본끈처럼 잘라주면 돼요. 자, 이렇게 잘라볼게요. 이렇게 예쁘게 잘라주면 된답니다. 자, 이렇게 리본이 만들어졌어요. 자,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예쁜 리본 한번 만들어 보세요.